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미니카 접기 아머드 뮤츠를 접어볼 거예요. 그리고 다음 주 설날에 엄청난 이벤트가 오겠습니다. 바로 다음 주 설날에는 설, 설날 특집으로 미니카 두 개가 올라갈 거고, 많으면 세 개고, 그리고 또 거기다가 거기다가 또 편집이나 그런 거를 제가 한 사람한테 배울 거예요. 내 누나한테 배울 거여서. 그래서 더 improve가 있을 거고, 일단 다시 종이접기로 가서 일단 네모 색깔 보라색, 보라색 종이입니다. 보라색 색종이로 네모 한번 접고 네모 한번 접어주세요. 이 삼각형 머리 접기로 하나 갈게, 갈게요. 바로 쭉. 그 테이블이 바뀐 것도 보셨나요? 이 테이블이 이제부터 제가 시간이 있으면 이 테이블로 쓸 건데, 설날에는 또 제 누나 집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테이블을 가져갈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서 한번 그냥 그때는 갈색 테이블로 하거나 그냥 테이블 없이 바닥에서 하겠습니다. 전처럼. 그리고 제가 그때 또 어떤 특별 이벤트가 있다면 말해주겠습니다. 일단 미니카에 집중해서 얘는 특별 미니카입니다. 특별. 그냥 기본으로 접으면 안 됩니다. 일단 여기를 펴주고 여기도 똑같이. 근데 좀 궁금한 게 한 점이 있다면 여기다가 이거를 딱 접어요. 접고 옆에 똑같이 한번 접고 접으면 이렇게 있죠. 여기에 또 펴 똑같이 한번 정면 접고 똑같이 열어주세요. 이제 세모 모양으로 갈 겁니다. 이제 그 별, 별 모양으로 가겠습니다. 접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만나고 한번 접고 만나겠습니다. 다시 좀 기다려주겠습니다. 저는.
지금 색종이 제가 이미 만든 뮤츠가 있기 때문에 그 뮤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거 만들면서 어떻게 만들면 더 멋있다고 좋을까 생각하는 중이거든요. 이 소리는 그냥 안 들리면 그냥 미안합니다. 이 소리는. 네, 저는 일단 쭉 눌러볼게요. 따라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나요? 만드셨다면 위로 올려주세요. 올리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뮤츠의 갑옷을 만들 거거든요. 뮤츠 갑옷 만들기 엄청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잡고 용뮤츠입니다. 용뮤츠. 용뮤츠인데 개글자는 아니고 그냥 용뮤차, 용뮤츠 만들기여서 엄청나게 조금 힘듭니다. 용뮤츠 미니카 잡을 때 그 아머드라고 했잖아요. 아머드까지 합친 뮤츠입니다. 아머드 용뮤츠. 바로 이렇게 잡고 여기를 이렇게 잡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놔두고 반을 접어주세요. 맞춰서 일단 접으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를 이렇게 맞추어서 한번 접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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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접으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 맞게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용뮤츠 날개 완성됐습니다. 바로 이벨타르 날개 접기라고 부를 거거든요. 청룡 날개 접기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겁니다, 이게. 청룡 기본 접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올릴 거기 때문에 그 영상을 올리거나 안 올릴까 생각하기 전에 제가 올렸다 그 미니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영상이 두 개로 찍힌 거여서 그러다 소리도 많아서 조금 조금 아직 올릴까 말까는 했었는데 만약 그걸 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이 영상이나 이 영상이나 다른 영상들에 많이 눌러주세요. 그게 제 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이렇게 딱 완성했죠? 그럼 이제 옆에 부분, 뮤츠의 다른 부분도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는 탱크 기본형이라는 기본형을 접을 건데, 탱크 기본형의 딱 절반만 접을 겁니다. 이거 아시죠? 이 기본형은 그 원래 미니카 기본형이잖아요. 하지만 탱크 미니카 기본, 이걸 이렇게 해서 접는 이거를 그냥 탱크 미니카 절반 접기라고 부를 거거든요. 거기다 이거를 또 접은 다음에 뒷면을 딱 이렇게 또 접어서 그 탱크 진짜 밑에 부분 만드는 접기는 탱크 접기, 그리고 뿔까지는 완전히 탱크 접기, 아니면 그냥 탱크 접기 이라고 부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조금 조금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용뮤츠의 주특기, 여기도 일단 꼬리부터 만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여기서 그냥 접는 게 아니라 더 작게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이게 레쿠자 꼬리 접기입니다. 레쿠자 꼬리 접기 해주고요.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뿔이 완성됩니다. 이 뿔의 가운데다 넣으면 이게 바로 흑쿠자 꼬리 접기입니다. 흑쿠자 꼬리 접기. 이렇게 하면 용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합체하면 바로 이렇게 갑옷이랑 다 완성이 되지만 이게 뒷부분입니다. 이 뒷부분이에요. 그럼 여기가 앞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접고, 이게 탱크 접기 이입니다. 아니 이게 탱크, 이거는 미니카 접기 삼. 이렇게 접는 거 미니카 접기 일. 일단 우리는 미니카 접기 삼로 가야 되고요. 만약에 합체하지 말고 좀 더 넓은 면적을 원하는 슈퍼뮤츠를 만들고 싶다면 제가 따라하는 걸 반대로 여기에다 이걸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또 거꾸로 여기로 만들어야 되고, 하지만 전 이미 슈퍼 작은 걸로 하고 싶기 때문에 슈퍼 작은 게 더 멋있다고 제 의견입니다. 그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넣을 거고요. 이렇게 세모 완성. 그럼 이제 이건 미니카 기본형, 제일 쉬운 미니카 기본형. 그죠? 거기다가 보시면 이렇게 접혀있다면 미니카 기본형, 미니카 기본형이 잘 접었단 말입니다. 미니카 기본형 삼을.
아, 잘못 말했네요. 그 미니카 기본형 삼 말고 이거를 잘 잡았단 말입니다. 이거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음, 아니 이제 합체 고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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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사이코키네시스 하고 형님. 그리고 이제 이 미니칸 위로 올리면 안 되고 한 이 정도로 내려야 됩니다. 조금만. 레쿠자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야 되거든요. 다음에 레쿠자 미니카로 구독 눌러주신다면 레쿠자 미니카 흑쿠자로, 아니 그냥 레쿠자 하나 색종이 흑쿠자로 바꿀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흑쿠자 그냥 반대로 색깔만 바꾸면 되는 흑쿠자까지 그걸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의 미니카 뮤츠 드래곤 아머드, 아머드죠, 아머드. 그럼 여기가 이렇게 돼 있지만 더 아머드를 원한다 하면은 또 아머드 하면 뭐? 바로 병사죠. 여기를 밑에를 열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위로 이렇게 한번 접고 작게 한 번씩 접어주세요. 너무 많이 접으면 이렇게 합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고 접었다면 이건 다이노 접기거든요. 이게 이게 안에서 꺼내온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를 또 이렇게 한번 접고, 그리고 설날에 다른 사람이랑 노시는 분들 재밌, 재밌게 놀면 노는 것도 저한텐 좋은 겁니다. 그럼 딱 어쨌든간 여기다가 여기를 딱 또다시 꽂고 꽂고 그러면 이렇게 되죠. 아까 아머드도 이렇게 올려놓고, 이 아머드에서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에 이거를 이렇게 딱 올려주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아머드 이입니다. 여기를 다 피면 아머드 일, 아머드 이. 여기다 다시 또 꽂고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쭉 이렇게 사이코로 가져가서 접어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아머드 미니카 엄청 빠르고 방어력도 좋은 사이코 미니카! 잘 잡으셨다면 방어력도 좋으시지만 공격력이 좋은 사람도 있으니 그거는 해보고 있다. 그럼 오늘의 미니카 끝! 안녕!